자, 지금 이제 쭉 엔진들, 이제 제인의 전용 엔진을 다시 한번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 지난번 영상에서 테스트를 한 게 좀 비교가 객관적이지 않다, 그런 의견에 저도 좀 동의를 해가지고 지금 저거 엔진 4개를 전부 다 60레벨 만들어가지고 노토리스를 10판씩 돌았습니다. 그리고 빌드도 거의 똑같이 갔어요. 그러니까 전투를 할 때 퀵스왑을 뭐 이 엔진은 더 많이 하고 저 엔진은 더 많이 하고 그런 거 없이 똑같이 QT를 돌리고 거의 비슷하게 그런 식으로 운영을 했고, 그 결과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데이터가. 다시 한번 좀 이제 실체감한 요거 분석을 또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래 요거는 이제 스탯이에요. 스탯. 공 스탯, 이상마. 왼쪽에 공, 오른쪽에 이상마. 자, 그리고 이 테스트는 DPS 측정이 아닙니다. 사실 이 클리어 타임은 이 평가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진 않아요. 제가 이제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전무. 자, 이 전무는 물리 피해도 증가시켜주고 높은 축적 효율이 제일 큰 장점이에요. 그쵸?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극한의 피로 제인이 언제든지 풀 스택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가 않아 전혀. 대신에 이 전무는 지금 진행 중인 픽업을 통해, 즉 내가 지갑을 열어서 뽑아야 되는 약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 점 외에 딱히 큰 단점이 없는 엔진이에요. 제가 전부터 얘기했지만 가장 좋습니다. 제인한테 쓰기에는 가장 높은 순위예요. 분류를 좀 했는데 전무 평가를, 네, 가성비는 별 3개를 줬어요. 자, 이유는 별 3개 정도면 그냥 보통인 겁니다. 그냥 엔진 픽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엔진이기 때문에 뭐 가성비고 나발이고 그런 거를 이제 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보통에 뒀습니다. 전투 운영은 아주 좋기 때문에 별 5개를 줬고요. PS도 준수하기 때문에, 일정하고 준수하기 때문에 별 4개를 줬습니다. 전무에 대한 평가는 딱 이 정도고, 그 다음에 쌍둥이. 쌍둥이는 다른 엔진에 비하면은 공격력을 많이 챙겨줘요. 그리고 얘가 풀 스택일 때는 이상 마스터리도 굉장히 많이 챙겨주기 때문에 실제로 전투할 때 스탯을 많이 올려주는 건 쌍둥이가 맞습니다. 진짜 많이 챙겨줘요. 대신에 요거의 단점은 이걸 이상을 터트려야지 스택을 쌓아야 된다는 거. 근데 이게 단점인지 장점인지도 그냥 모르겠고 그냥 조건인 것 뿐이기 때문에 단점은 아니에요. 그리고 제인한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자, 그리고 이 쌍둥이는 상점에서 판매를 합니다. 장난감 상점에서. 제가 여기 풀제 가능한 재료를 안 써놨는데 그 이상 휘장 있죠. 이상 휘장 파란 색깔 그거 10장씩 필요해요. 그러면 풀제면은 총 50장이면 되겠죠? 50장이면 배터리를 얼마인가요 이게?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꽤 저렴한 금액으로 풀제를 만들 수 있는 엔진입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엔진은 가성비는 저는 별 5개를 줬어요. 왜냐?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거 휘장 50장이면은 그냥 풀제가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그리고 전투 운영도 사실은 뭐 어렵지는 않은데 이게 기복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그냥 좀 평범하다고 봤어요. 그래서 별 3개를 줬습니다. 이 부분은. 그리고 DPS는 별 5개를 줬어요. 이 모든 엔진들 중에서 가장 높은 DPS를 뽑는 건 맞아요. 쌍둥이가. 쌍둥이 평가는 이 정도고. 그 다음에 뽀뽀. 자, 뽀뽀는 제가 이번에 추가로 좀 테스트를 하고 더 놀랬습니다. 약간 좀 더 재평가가 됐어요. 뽀뽀는. 공격력은 다른 엔진에 비하면은 제일 적게 줘요. 대신에 피증도 있고 주옵션이 이상마여가지고 뭐 이상 세팅은 그거 어렵지도 않고, 그리고 얘는 리드펀드로 얻을 수 있는 이제 엔진입니다. 대신에 풀제를 하려면은 이거는 지금 이미 받으신 분들 기준이고, 이번에 처음 받으신 분들은 7달은 해야 돼. 그 정도는 해야지 풀제가 돼요. 그건 좀 어렵다는 거. 이 뽀뽀는 쓰는 게 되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무지성으로 쓰기 너무 좋아요. 제인의 전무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편하게 써도 됩니다, 제인이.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높게 평가하고 있어요. 자, 가성비는 별 3개를 줬습니다. 자, 이유는 리드펀드에서 풀제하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시간상으로. 가격은 뭐 리드펀드 가격으로 따지면은 엔진 하나당 12,000원 하겠죠? 그러면은 풀돌이만 6만원 할 거고, DPS도 뭐 낮은 편도 아니에요. 뭐 꽤 괜찮았어요. 그래서 별 4개를 줬고요. 그래서 뽀뽀에 대한 평가는 이 정도고. 자, 그리고 마지막 감입인데, 감입은 제가 이제를 쓰긴 했지만 사실 명함을 써도 결과는 똑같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감입은 상시 뽑기로 운 좋게 얻거나 픽돌로 간혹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감입의 장점은 유일하게 관통률과 공격력, 이상마 세 가지를 골고루 챙길 수 있다. 스탯을 되게 골고루 챙길 수 있다는 건 장점. 대신에 이 이상마는 풀 스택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거를 유지하려면은 전투에서 이 스킬을 쓰고 회피컨을 좀 해야 됩니다. 강화 특수 스킬로 이상마가 생기는 게 아니고 그냥 특수 스킬로도 이상마가 생기기 때문에 그냥 허공에다 이 스킬을 써서 회피컨 해가지고 스택을 유지하면 돼요. 대신에 이게 실제 전투에서 쓰려고 하면은 공격을 하다가 중간중간 섞어줘야 되는 약간 그런 불편함이 생깁니다. 제가 그걸 어찌어찌 해서 써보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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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너무 어려워요. 아무리 피지컬이 좋아도 이거를 <laughs> 머릿속으로 다 계산하고 쓴다는 거는 쉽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평범하게 쓴다면은 스택을 이제 1에서 2 정도 유지하면서 쓰게 되는 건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은 이러면은 이상마가 420까지 유지가 안 돼요. 제인이 420은 유지를 해야 굉장히 좋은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데미지도 좀 떨어지고요. 그리고 관통률이 주업이기 때문에 리나랑 같이 쓰면 효율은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감입을 쓸 거면은 좀 부업에서 이상마를 더 많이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야지 좀 <laughs> 그나마 좀 스택을 덜 신경 쓰고 쓰지 않을까. 얘를 평가하자면은 가성비는 별 2개 줬습니다. 보통보다 아래죠. 자, 이유는 얘는 상시 뽑기고요. 그리고 픽돌로 얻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쓴 만큼 얻을 수 있는 엔진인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가성비 부분은 나쁘다고 보고 있어요. 전투 운영은 아까도 말했지만은 쉽지도 않고요. 그나마 그냥 별 3개를 줬습니다. 뭐 엄청 어렵고 그런 건 아니니까 애매하다라는 거지. 네. 그리고 DPS는 이게 스택이 3stack일 때 딜은 나쁘진 않아요. 그 높은 딜을 많이 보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laughs> 예, 3stack을 유지하는 게 실제 전투 2분에서 몇 번 되지가 않습니다. DPS는 좋으나 아무튼 그런 게 있다. 식객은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얘기했지만은 제인이 걔를 10stack을 유지하려면은 에너지를 모아서 강화일을 연속으로 쓰는 거 아닌 이상은 10stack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강화일을 연속으로 쓰게 되는 순간 그만큼 이상 추측도 낭비하는 거고 차라리 뽀뽀 쓰는 게 더 이득. 그 식객은 여기서 제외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엔진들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씩 리뷰를 했는데 지난번 영상이랑 솔직히 똑같은 얘기긴 해요. 전무가 제일 좋습니다. 전무가 제일 좋지만 쌍둥이를 쓰든 뽀뽀를 쓰든 이 두 가지 중에 결정해서 대체 엔진으로 써도 전무랑 큰 차이가 없다고 저는 판단됩니다. 지난번에 제가 청의를 해가지고 그런 얘기가 있어서 이번에 조합도 리나로 바꿔서 사이클을 빌드를 아주 똑같이 깎아서 돌렸는데 이 정도면 전 차이가 없다고 판단이 되네요. 뭐 다른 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는 차이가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전무는 좋은 건 맞으나 내가 만약에 좀 지갑 사정이 좀 그렇고 전무 효율을 봤는데 뭐 그렇게 차이가 없다면은 이런 대체 엔진 쓰거나 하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생각보다 얘가 이상 캐릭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다른 이상 엔진들과 지금 이 전용 엔진의 효율 차이가 그렇게 벌어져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우리가 출시 전에 나왔던 그런 효율표들을 많이 봤지만 그 효율표가 다르게 실체감은 정말로 차이가 없다. 요즘 제가 드는 생각이에요. 차라리 앞으로 이상 캐릭터는 엔진 바로 뽑지 말고 다른 사람들의 리뷰를 좀 보고 돌파 플러스 대체 엔진 가던가 아니면은 그냥 명함 전무를 가던가 이렇게 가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강공과 다르게 이상 캐릭터가 좀 뭔가 엔진 효율이 좀 <laughs> 애매해요. 이상 캐릭터가 돌파 플러스 대체 엔진 가시던가 아니다 그래도 전무가 더 좋으니까 나는 그냥 명함 전무 가겠다 하면 명함 전무 가시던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가 더 좋고 그런 게 아니에요. 둘 다 좋은데 우리가 좀 더 선택지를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뽀뽀 오제가 돼도 쌍둥이 못 넘을까요? 그거는 제가 그때 가서 보겠습니다. 한 6개월 뒤에. <laughs> 네. 그래서 아무튼 제 말은 그렇고요. 나중에 이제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이 또 있잖아요. 뭐 우리가 아시는 이제 버니스도 있으니까 저는 그때 가서 저는 이 엔진들을 가지고 그때 가서 다른 이상 캐릭터들한테 넣어서 써볼 겁니다. 그리고 그때 가서 똑같이 테스트를 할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60레벨 만든 거는 후회는 안 하고요. 어쨌든 제가 전에 테스트에서는 조금 더 신경 써서 객관적으로 할 수 있었는데 그렇지 못한 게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거 생각해서 한 것도 있어요. 나중에 뭐 이상 캐릭터가 나온다면은 더 재밌게 다른 엔진 써서 굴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전 이게 더 잘 됐다고 봅니다. 제인에 대한 이제 엔진은 더 이상 이제는 하진 않을 거거든요. 예, 충분히 저는 이 정도는 많이 했다고 보고, 요 근래 이 제인 요 엔진 때문에 똑같은 컨텐츠만 벌써 지금 엄청 돌았어요. 노토만 해도 어제 오늘 이거 다 합쳐서 100판 가까이 돈 것 같은데, 네, 아무리 돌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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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제인 엔진 가지고는 갑론을박하지 않고 이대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결론은 났어요. 어떤 조합을 바꿔도 결과는 똑같다고 나는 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콘텐츠에 진행해도 어떤 조합을 바꿔도 결과는 똑같을 거다. 제인 엔진에 대한 한 줄평. 제인 엔진은 그냥 다 좋다 써도 끝.